아니, 이거 숙제라고 안 써있지?
어.
아니, 안 써.
은채야!
아니, 이거 안 해. 이거 봐봐, 행복나눔 기념은
봤어, 아빠 그거 사진 찍어놨어, 아빠는.
알아.
은채 또 뭐 갖고 왔어?
그림 안 거야,
박은채, 너 그거 뭐 갖고 온 거야?
그치요.
은채야, 뭐 갖고 왔어? 어디가? 일로와. 야. 야, 은채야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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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은채. 어? 아까 한 번 더 먹어야 돼.
근데 나 국어, 나 국어에서 숙제가 없었어.
은채, 아빠가 부채질 해줄게.
아, 진짜 국어 안 껴있었다니까? 봐봐, 내가 이겨.
야! 야!
아빠 진짜 안 돼.
야! 어? 어. 줘. 짜잔.
아빠 이거 봐봐요. 이거 구했다 드디어. 봐봐. 나 여름방학 숙제 형아들 거라 했다가.
너 빨리 숙제해.
나 형아들 여, 이걸 숙제라고? 이게 숙제인데 이거 어딨어? 나 그거 없어. 나 그거
은채야, 아빠 더워. 은채, 아빠 더워.
아빠가 아빠 일로 와봐.
아빠, 아빠. 아빠 더워. 은채야, 아빠 더워. 박은채, 아빠 더워.
아빠 졌다고? 자. 여기 여기 선정아, 민정아, 나랑 가- 다가가서 세 개 합해. 대한민국!
어?
이거 여름방학
뭔 띠 소리가 나? 뭐? 아우, 띠 소리 나면 먹이라고?
저 멋있는데? 앉아요, 이제?
어.
아빠! 아빠, 이거, 아빠 이거 이제 만지지 마. 여기 안에 이제 내.